송지효 배우님께 진짜로 꼭 질문드리고 싶었는데요.
네.
어, 일단은 감정 표현에 대한 이야기를 아까 해주셔가지고 그 질문에 대해서 또 궁금한 게 생겼었는데요.
네. 네.
일단은 배우님께 감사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저는 연기자의 길을 걷게, 연기자를 하고 싶게 해주시고 그리고 연기자라는 직업을 알게 해주신 제 롤모델이십니다.
어, 어, 왜 그러셨어요? <laughs> 감사합니다, 일단. 네, 감사합니다.
아니 근데 제가 그 이번 캐릭터가 배우님과 닮았다고 하셨잖아요.
네. 네.
근데 원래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게 연기로 제일 어렵다고 느끼는데요.
음, 네.
혹시 이 부분을 어떻게 분석하고 연기하셨는지 좀 더 깊하게, 깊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어, 네. 사실 가장 서- 우리 선배님들도 그렇고 선생님들 분들도 그렇고 가장 연기 어려워하는 게 자기 본인이라고 말씀 정말 마- 저도 많이 들었어요. 그리고 저도 하면서 그 부분이 가장 어려웠는데 어, 어떤 상황에 놓여져서가 아니고 그때 당시에 저의 마음과 생각과 저의 몸이 그때 당시를 표현할 수 있는 옷을 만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만남의 집이었던 것 같고, 그런 모습에서 저라는 사람이 무언가를 꾸미려거나 덜어내지 않고 지금 있는 그대로를 영화에서 보여주면서 어, 디테일한 부분은 감독님이 믿고 가고, 그 기본적인 베이스에서 저를 더하지도 과장하지도 포장하지도 않고 한번 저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든 기회를 주신 게 이제 차정윤 감독님께서 저에게 만남의 집이라는 어, 시나리오를 주셔서 너무나도 어, 지금의 나를 억지로 뭔가 웃으면서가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 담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하게 되었고요. 그러면서 조금씩 변화하는 부분은 감독님의 direction 하에 하면서 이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오히려 저도 약간의 그런 변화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하면서 촬영장이 워낙에 즐겁고, 그리고 로케이션장에서 오는 분위기에서도 몰입감도 있었고, 그리고 같이 연기, 연기자들과 연기를 하면서 오는 즐거움, 그러면서 약간의 오는 그런 포인트들이 저를 또 굉장히 즐겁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부분을 과하게가 아닌 조금은 담담하게 담아낼 수 있는 기회로 신들이 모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할게요.
예, 또 질문 받겠습니다. 예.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. 예.